그 아이가 주 양육자랑 떨어지다 보니까 그때 제가 그거를 보고서 안녕하세요. 저는 삼동소년촌에서 4년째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는 이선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0년째 아동생활시설에서 임상심리상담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린나입니다.
네. 제가 8년 정도 이제 복지센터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행정직으로 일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어요. 처음으로 간 곳이 대한사회복지회 영아 일시보호소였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부모와 떨어져서 생활하는 그 아이들을 보면서 굉장히 이제 마음이 아팠고, 그러면서 제가 점차 좀 생활시설에 대한 마음이 커지게 되면서 이곳 삼동소년촌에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연이었어요. 그래서 상담을 공부하고 있다가 이제 부모님이 없이 생활하고 있는 아이들의 마음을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알아보던 중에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정말 무조건적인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부모가 없다 보니까 정서적으로 항상 결핍이 되어 있고 갈등들도 많이 일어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서적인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지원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린 아이에게 부모는 세상이자 전부입니다. 그런 대상이 부재한 채로 홀로 살아가야 되는 아이들이기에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마음의 소리를 들어줄 수 있고 누구보다도 자식처럼 마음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품이 넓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원을 이제 생각하자면은 9명의 아동을 1명의 보육사가 지금 양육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정말 커갈수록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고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저희는 해야 할 일들이 있고 아이들은 많고 하다 보니까 그거를 1대1로 정서적으로 이제 케어를 해주고 또 관심을 가져줄 수 있는 상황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한 선생님당 돌볼 수 있는, 케어할 수 있는 아동의 수가 조금은 줄어들어야 일반 가정집처럼 부모님처럼 집중적으로 아이들을 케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는 이제 엄마라고 불렀다라고 들었는데, 양육자가 뭐 퇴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제 변동되는 상황이 있는데, 그때마다 엄마가 이제 계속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이모라고 부르게 되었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지금은 정말 자연스럽게 이모 삼촌이라고 호칭을 하면서 지내니까 훨씬 더 이제 그게 편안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저도 그 호칭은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우선 기억에 나는 거는 이제 돌이 되기 전에 저희가 양육자가 한번 변경이 되었어요. 그때는 장애 아이인지 모르고 그냥 발달이 느리구나라고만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 아이가 주 양육자랑 떨어지다 보니까 이틀을 밤낮으로 울면서 그 주 양육자를 찾았던 그 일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그거를 보고서 네, 굉장히 마음이 아팠고, 그때 이제 아이가 아팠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면은 조금 더 세심하게 케어를 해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미안하면서도 그렇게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저는 아이들이 이제 나중에 커갈 때에도 이걸로 끝이 아니라 그냥 그 아이들이 평생 동안 함께 할 수 있는 이모, 그리고 모든 것을 정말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이모, 무조건적인 내 편이고 나를 사랑해줬던 이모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정말 무조건적으로 나의 편이 되어줄 수 있는, 평생을 같이 함께 하고 싶은, 내 모든 것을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에게 보여주셨던 관심과 애정이 지금 당장 빛을 발하지 못한다고 느껴지더라도 아이들의 일생과 일대에 언젠가는 꼭 큰 영향력을 줄 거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잘해오셨고 앞으로도 힘내주세요.